우선 윤건이 질문에 대한 그 어, 답변을 하도록 할게. 자, 우선 여기 보면 그 윤건아, 그 문제를 읽어보면은 음, 두 초점이 에프원, 에프투 이렇게 지금 되어 있었다. 그렇지? 그러면 요 에프원의 좌표를 갖다가 원점으로 그렇게 두자. 이렇게 지금 두고 에프투는 그러면 요 y축으로 이렇게 지금 잡으면 되겠다. 그렇지? 자, 이렇게 지금 잡아가지고 한번 보면 여기서 이제 그 핵심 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, 그 우선적으로 지금 여기 에프원을 영 콤마 영으로 잡으면 우리 요 점의 좌표를 그 에이원을 갖다가 마이너스 피, 제로라고 잡을 수 있지. 여기 y제곱은 사 피엑스 더하기 p라고는 가정하에서 우리 왼쪽으로 옮겼으니까 그렇지. 자, 그렇게 지금 될 거고, 그러면 C의 좌표도 지금 알게 된다 이가 그렇지. X 대신에 여기다가 영 넣었을 때의 값이기 때문에 영 이 피가 된다라는 상황이가 그렇지. 어, 근데 문제 조건에서 또 어떻게 되느냐면 지금 에이원씨에 있는 요 길이가 있잖아. 오 루트 오라고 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어, 에이원 피원 길이는 P가 될 거고, 어, 에프원씨에 있는 요 길이가 지금 이 피가 되니까 결, 결국에 루트 오 피가 요 빗변의 길이가 될 거야. 그렇지. 그래서 오 루트 오가 루트 오 피가 되어서 P 값은 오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그렇지. 자, P 값이 여기가 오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요 포물선에서의 아, 준선은 x는 마이너스의 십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겠지. 그렇지. 자, 근데 두 번째 앉아 좀 봐야 될 게 또 뭐냐면 문제 조건에서 한번 잘 읽어보면 이렇게 돼 있지 않나? 음, 에프원하고 에프투 어, 요 선분의 중점과 에이원하고 에이투 있죠. 요 꼭지점에 선분을 연결시켰을 때 이 중점은 있잖아. 아, 요 중점이라고 되어져 있다 이가 그렇지. 요 중점. 그래서 그 선분을 이었을 때 각각 만나는 이 점을 점에서의부터의 요 거리가 다 같다. 다시 말해서 중점이다 이 말이잖아. 그래, 중점이다. 요 말이 지금 어떤 말이냐면 중점이라는 이 말이 바로 점 M에 대한 점대칭 이동을 했다 이 말인 거지. 자, 그래서 요 y제곱은 사 피엑스 더하기 길이가 점 M에 대해서 어, 이렇게 대칭 이동하면 요런 그래프가 반대쪽으로 나온다는 거, 요렇게 지금 된다 이가. 그렇지. 요까지는 좀 이해가 될 거야. 음. 자, 그러면 에이투에 있는 X좌표는 우리가 알 수 있는데 Y좌표는 아직까지 지금 모르고 있죠. 왜냐하면 지금 M에 있는 좌표를 바로 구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야. 그 중점의 좌표를. 아, 좀 그 부분이 에, 좀, 음, 어, 좀 문제점이 좀 있는 거지. 자, 요렇게 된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최종적으로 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요 B, 에프투, 에프원의 이 삼각형의 지금 넓이만 구해주면 된다. 그렇지. 이 넓이. 자, 이 넓이를 구해주면 되는데, 자, 그렇기 위해서는, 자, 우선적으로, 어, 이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 가지고, 또 알다시피, 요 비에프원 길이랑 요 비에이치원 길이는 지금 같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이가 그렇지. 어, 초점에서 포물선의 임의의 점까지, 포물선 위에 있는 점까지의 거리랑 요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의 준선까지 거리는 같은 것이 포물선의 정의이기 때문에 그렇지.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 거고, 마찬가지로 점대칭되어 있는 이 포물선에서 요 에프투비에 있는 요 길이랑 B, 비에이치투까지의 요 길이는 또 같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. 그렇지. 그래서 요 점대칭 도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준선은 어, 요 포물선의 준선은 x는 x는 십이라는 거는 바로 이제 보일 거고, 그렇지. 아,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어, 요 에이치원, 에이치투까지의 요 길이 있잖아. 요 길이는 우리가 이십이 된다는 사실을 바로 알 수 있다. 그렇지. 어, 그렇게 되지. 그 두 번째로는 지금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것은 여기에 있는 지금 비에프원 있잖아. 그렇지. 비에프원에서 여기 있는 비에프투 요 길이 있다. 이가 이 길이, 다시 말해서 요 길이 이 길이 같고 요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비에이치 길이도 바로 알 수 있지. 뭐냐면 비에이치 길이는 당연히 요 비에이치원 요 길이에서 아 이렇게 할게. 비에이치 다시 할게. 비에이치 요 길이는 그냥 어 여기 에이치에이치투 길이에서 비에이치투 길이를 빼주면 그냥 비에이치 길이가 지금 나오게 된다 이가. 그렇지. 어 지금 이렇게 지금 나온다. 그렇지. 자, 됐나? 그래서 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어, 아까 전에 우리가 지금 봤듯이 에이치 원, 에이치 투 길이가 어, 다시 말해 비에이치 원, 어, 비에이치 투에 있는 길이의 합이 이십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어, 지금 요 비에이치 원 요 길이에서 요 비에이치 투 있다 이가 비에이치 투에 있는 요 길이, 요 길이 빼준 값, 요 길이 빼준 값인데, 아, 앞에 있는 거는 선생님이 좀 잘못 지금 들어갔다고는 이해라. 그 문제 조건에서 나와 있죠. 오분의 사십팔이라고. 어, 오분의 사십팔이라고 한 것이 비에프 원 빼기 비에프 투가 오분의 사십팔이 돼 있다는 말이 비에프 원이 비에이치 원 길이고, 그 다음 비에프 투가 비에이치 투이기 때문에 이걸 빼준 것이 오분의 사십팔이 돼 있으니까, 따라서 요 두 개를 우리가 더해주면 이비에이치 원 값이 될 거고, 요거는 오분의 백사십팔이니까 따라서 비에이치 원 길이는 오분의 칠십사가 될 거야. 그래서 오분의 칠십사 값을 여기다가 비에이치 원에다가 넣게 되면, 넘겨주면 비에이치 투 값은 어, 오분의 이십육이 되잖아. 그렇지? 자, 그래서 요 비에이치 길이도 우리가 지금 바로 구할 수 있자. 그렇지? 왜냐하면 이제 어, 요 비에이치 길이가 요 십 길이, 십에다가 비에이치 투를 빼주면 될 거야. 그렇지? 그래서 요 십에서 비에이치 투가 아까 요거니까 십 빼기 오분의 이십육에서 오분의 오십에서 이십육을 빼니까 오분의 이십사가 된다. 이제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된다. 그렇지? 되겠죠? 그래서 어, 결국에 이 삼각형 비에프 투 에프 원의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요 에프 원, 에프 투에 있는 밑면의 길이 곱하기 높이 비에이치 되니까 비에이치 길이를 알고 있고, 에프 원, 에프 투에 있는 요 길이도 어, 알 수 있는 이유가 지금 F, 요 에프 투, 에프 원 길이를 바로는 못 구하지만 바로 여기서 보면 에프 원 에이치 길이 있다 이가. 요걸 우리가 알 수 있다 이가. 에프 원 에이치. 왜냐하면은 아까 전에 지금 우리가 여기서 비에이치 투가 비에프 투하고 같으니까, 다시 말해서 비에프 투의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비에프 투 길이의 요 제곱에서 요 비에이치의 제곱 해준 거 값에서 루트 값 해주면 요 B, 그 에프 투 에이치 값이 나올 거야. 그렇지. 마찬가지지. 요 에이치에프 원에 있는 요 길이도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비에프 원에 있는 요 길이 있다 이가. 요 길이의 제곱에서 비에이치의 길이의 제곱해주면 요 길이가 나온다. 루트 값 물론 취해주면 그래서 요렇게 한번 바로 앉아 계산을 해주면 있다. 이가 나오거든. 요렇게 지금 나오잖아. 근데 계산하는 과정에서 해보면 그냥 피에이치 투 예를 들면 요 제곱이니까 오분의 칠십사 전체 제곱 빼기 여기 비에이치가 아 여기 있네. B 오분의 이십사의 전체 제곱이에요. 그러면 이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형태이기 때문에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 형태가 그렇죠. 그래서 오분의 백이면은 지금 현재 요 오분의 백에다가 또 오분의 오십이 될까 이거 빼주면 그렇게 해서 하면 간단하게 나온다, 이 값이. 요것도 마찬가지 간단히 나온다고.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a 더하기 b, a 마이너스 b라면 그렇게 계산해주면 오분의 백구십이가 이렇게 지금 나온다는 거지. 자, 그래서 핵심 사항은 지금 뭐냐면 두 가지가 지금 있는데, 하나는 지금 음, 우리가 초점의 좌표를 해석기하학적으로 좌표를 이렇게 이렇게 좀 둔다는 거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뭐냐면 문제 조건에서 어, 어, 지금 요 조건을 잘 읽어보면 바로 여기에 있는 small m이 바로 이 포물선에 대한 어, 점대칭이 요 반대편에 있는 이 포물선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정확하게 어, 인지하고 그, 그 외에는 이제 포물선 정의를 사용해 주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.